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십육 쪽에서 이백십칠 쪽쯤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방금 함께 읽은 말씀을 본문으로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라는 설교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전 세대가 또 함께 모여서 주께서 명령하신 또 세례를 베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먼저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시옵고 오늘 세례받는 자들과 입교하는 자들 그리고 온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세례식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교회는 일 부, 이 부 예배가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일 부 예배 드리는 분들은 세례식을 보지 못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조속히 예배가 한 공동체로 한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또 힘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세례를 받는 분들만 아니라 남의 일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들에게 명하셔서 구원받는 자를 부르시고 또 새로 거듭나게 하시고 한 가족이 되게 하시는 이 세례 의미를 우리 성도님들은 먼저 세례를 받은 분들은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같이 누리시고 선명하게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이 말씀을 쭉 보기 전에 우리가 지난주와 같이 우리 장로교 교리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신앙 고백이 말하고 있는 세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화면을 띄워주시고 앞에 있는 걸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십오 분입니다. 세례는 어떠한 사람에게 베푸는가? 한번 다 같이 답을 읽어볼까요? 시작. 네, 잘 읽어주셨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초등부, 중고등부 친구들도 학생들도 청년들도 이 세례가 뭔지 알고 있지요? 잘 배우고 또 앞으로 배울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세례는 성도가 되는 사람이, 신자가 되는 사람이 일생일대 단 한 번 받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전에 믿지 않던 사람이 이제 다른 세상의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 내가 예수님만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될 때에 물로 세례를 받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모두가 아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교리는 이렇게 덧붙여서 설명하고 있어요. 믿고 고백하며 그에게 복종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베풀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믿고 고백하며 그에게 뭐 한다고요? 복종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베풀 것이요. 아, 내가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어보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잘 복종하겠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복종하는 데까지 이르는 사람, 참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그 모습이 보여진 사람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지난주 세례와 입교 교육을 마치고 제가 시험을 치른 분들과 다섯 분과 문답을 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한 1시간 반 정도 가까이 이제 문답을 가졌었는데요. 그 중에 분명히 질문한 것이 있습니다. 정말로 예수님 믿으세요? 질문을 드렸어요. 이 말은 예수님이 존재하십니까? 존재하는 걸 믿으세요? 라고 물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있다라는 걸 믿, 정말 믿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뭘 말하는 것입니까? 내가 참으로 죄인이며, 참으로 죄인이며, 그래서 이 역사 속에 이 성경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셔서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내 죄를 씻어주시는 것과, 그래서 내가 더 이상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정죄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믿어서 이제는 죄가 씻어졌기 때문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은 것을 당신은 믿으십니까? 물어봤습니다. 대답을 이렇게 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중요하게 물어본 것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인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정말 당신의 인생의 주인이냐고 물어봤습니다. 이 말은 어떤 겁니까? 주인이라는 것은 내 몸과 내 생명과 나의 앞으로 인생 모든 전 생애가 내 것, 내 마음대로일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날 위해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것인 것을 믿느냐라고 질문을 드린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이것을 믿고 이제 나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 살 것인지를 여기 계신 분들에게 물었어요. 그래서 이 질문에 분명히 정말 믿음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이 선명하다면은 이 신앙 고백을 하고 이제 세례와 입교를 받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아직 점검해 보니까 믿음이 마음으로 분명하지 않고 또 믿어지지 않는 분은 한 주간 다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도록 권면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존재와 내가 내 죄가 예수님 믿어서 사함받는 것은 믿지만 아, 아직 예수님이 내 주인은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내 주인이 아닙니다 라고 고백되지 않는다면 이거는 신앙의 모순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만약에 그런 마음이 있다, 내가 아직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 것을 믿지 못하겠고 내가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직 거리낀다 라고 한다면은 빨리 담당 교역자한테 얘기해서 믿음의 은혜가 선명하게 우리 안에 부어질 때까지, 당신 안에 부어질 때까지 세례를 미룰 것을 권고했었습니다. 그런 여러분, 세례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 계신 분들, 세례 받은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요. 세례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내 죄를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시고 죄를 씻으시고 영생을 주시죠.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순히 천당 보내기 위해서, 천국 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본래 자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셔야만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본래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사람의 죄성은요, 내 위에다가 누군가를 두려고 하질 않아요. 그게 죄성이죠. 그냥 내가 내 원하는 대로, 나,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싶은 것이 사람입니다. 부모도 그 누구도 내 위에 있기를 사실 원치 않아요. 그러나 우리 인생의 가장 위에 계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우리가 항상 찬양하고 기뻐해야 될 분이 단 한 분 계시니 바로 그분이 예수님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의 목적대로 있는 것입니다. 영원히 예수님을 위해 살며 하나님의 영광을 즐거워하는 것이 인간 창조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예수님 믿고도 여전히 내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면은 그것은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나의 속사람이 새로워지지 않은 것이며 거듭나지 않은 것입니다. 여전히 지옥 갈 죄가 그대로이면 변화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부분이 여기에 있어요. 나는 어려서부터 교회에 나왔어요. 모태신앙입니다. 나는 예수 믿고 난 다음부터 빠지지 않고 예배를 출석했고 헌금 생활을 빠지지 않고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고 또 삶에서 술과 담배도 끊었습니다. 바로 이런 행동들이 내가 거듭나고 구원받은 증거라고 생각하지만 안타깝게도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은 증거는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믿고 살지 않아도 얼마든지 여러분 죽는 순간까지 여러분의 종교적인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정말로 거듭난 은혜가 아니라 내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런 행동 자체를 신앙의 중요한 평가의 자리에 둬서 내가 변화받았다라고 스스로 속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님들과 오늘 세례 그리고 입교받는 우리 학생들과 우리 교우분들은 이 부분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정말 예수님 믿으십니까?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으며 그분이 십자가 위에 죽으셨을 땐 나도 그 위에서 믿음으로 함께 죽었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영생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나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믿습니까? 이 믿음이 있다는 것을 이 세례와 입교받는 분들은 고백했어요. 이렇게 믿는 신자는 이제 옛 나는 죽고 새롭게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거는 목사나 누가 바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은혜와 능력으로 성령으로 그 사람의 속사람의 마음을 새롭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영원토록 이제 하나님의 사람, 곧 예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세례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 믿기 이전처럼 살지 않겠다는 겁니다. 세상 죄악을 사랑하며 나 중심으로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이 땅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성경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작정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으로 바로 주권이 바뀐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요, 일생에 분명히 이런 믿음이 마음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이 성도님들 앞에서 고백하고 그리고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이에요. 온갖 더러운 중독적인 죄악들을 누가 시켜서 끊는 것이 아니라 죄를 미워하기 때문에, 옛 그 일들을 즐기던 나는 죽었기 때문에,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참으로 거룩하고 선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예수님을 위해서 살기를 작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런 믿음과 삶이 계속해서 삶에 가득해지는 사람들은요, 기도로 옛 정욕과 싸웁니다. 세상의 핍박과 두려움에 흔들릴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이 주의 성도들은, 거듭나고 세례받은 성도들은 다시 말씀과 기도로 일어나서 내 생명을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 사람입니다. 이런 믿음은 분명히 외적인 순종으로 여러분에게 이어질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 치리되는 모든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고 주님께서 교회를 통해 가르치고 행하라 하신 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그런 순종이 있는지를 점검해 보세요.
그래서 교리는 뭐라고, 누구에게 세례를 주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까? 믿고 고백하며 그에게 복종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풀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세례는 함부로 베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금방 전에 제가 읽은 이 교리의 내용은 단순한 교리적인 그냥 외워서 되는 일이 아니지요. 실제적인 우리들의 믿음과 삶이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세례를 받게 된 사람과 가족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모함을 받아서 매질을 당하고 심하게 맞아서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 이 바울과 이 실라, 그 감옥을 담당하는 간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간수가 자살하려고 하는 사건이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랬습니까? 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니 하나님께서 큰 역사로 그 감옥의 터를 흔드시고 옥문을 다 열어버리시고 이 바울과 실라와 죄수들을 묶었던 이 쇠사슬, 착호라고 하죠. 이 커다란 쇠사슬을 생각하면 돼요. 그걸 다 풀어버린 사건을 일으키셨습니다. 근데 이 간수가 자다가 놀라서 깨서 보니까 캄캄한 밤에 옥문들은 다 열려있고 죄수들을 묶었던 쇠사슬이 풀려있으니 당연히 바울과 실라가 도망갔을 거라, 탈옥했을 거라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 이 일이 윗사람들에게 발각되면은 이 간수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이 이 책임을 감당해야 되니 그냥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게 낫겠다, 자결해야 되는 게 낫겠다 하고 칼을 꺼내서 죽으려고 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순간 감옥 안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죠. 어떤 얘기가 들려왔는지 우리 다시 한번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기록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자, 어떤 일이었습니까? 들어가 보니 바울과 실라가 그대로 있고 또 이 간수는 그들 앞에 엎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읽어내야 될 것은 이 간수의 변화예요. 이 간수는요, 이들이 이 사람들이 예수라는 분을 전하고 귀신을 내쫓다가 억울하게 이 감옥에 갇혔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금방 일어난 이 놀라운 일들을 보고 너무나 두려워해서 바울과 실라가 믿는 하나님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해요. 그냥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이들이 믿는 예수가 있구나, 그렇게 인식하는 것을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안다는 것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있다라는 것을 안다는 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 대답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우리 한번 다 같이 삼십일 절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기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간수는요, 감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이 묶여 있었던 것이 벗겨진 책임에서 나를 좀 살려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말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옥문이 다 활짝 열려버리고 쇠사슬이 다 풀려버렸으니 나는 상관들한테 발각되면 난 죽은 목숨입니다. 그러니 구원해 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바울과 실라를 만나게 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듣게 하셔서 자기를 구원하려고 한다는 이 은혜를 깨닫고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정말 이 사람이 그렇게 알고 믿었을까요? 우리 삼십이 절, 삼십사 절을 읽어보고 이 간수가 정말로 하나님을 알고 믿고 구원을 얻은 것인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말씀을 한번 주의 깊게 생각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간수는요, 잠시 여행으로 위기를 모면하려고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린 게 아니었어요. 분명히 이 사람은 바울과 실라가 믿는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이고 자신과 우리 가족에게 구원이 필요하구나, 정말 죄 사함 받고 영생을 얻는 구원이 필요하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복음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가족들을 다 데려다가 온 가족이 복음을 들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간수와 온 가족이 다 무엇을 받습니까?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세례를 받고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교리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고백을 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정말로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참 구주로 믿고 영생 얻은 걸 믿고 세례를 받아서 새 사람이 됐다는 것을 이 말씀이 어떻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들이, 이 간수와 가족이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자기 집에서 맞은 상처를 다 닦아주고 치료해주고 음식을 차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답니까? 야, 죄수를 꺼내왔으니 이제 우리 상관들한테 잡히면 죽었다라고 하지 않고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게 되어 기뻐했다라고 기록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세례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얘기입니까? 목숨을 건 거예요. 내 목숨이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을 믿은 겁니다. 나는 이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당장에 어떤 위협이 와도 두렵지가 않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지금 이 복음의 증거자들을 통해서 자신과 가족들에게 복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믿은 거예요. 가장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저 여러 종교 중에 하나 믿어볼까? 문화생활 정도로 예수 믿은 것을 여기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죄수들을 간, 감시해야 할 이 간수가 이 죄수들을 자기의 집으로 데려갔어요. 씻겨주고 먹을 것을 주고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건데 이런 행동은 목숨을 건 겁니다. 이 말은요, 지금 자신들의 목숨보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이 더 기쁘고 소중한 것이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러니 세례받은 분들과 오늘 세례받고 입교하는 분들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가장 기쁜 것은 무엇인가? 정말로 구원받은 그 은혜인가? 예수님 믿는 그 은혜인가? 여러분, 얼마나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까? 세상의 돈과 명예와 중독들과 세상의 쾌락들과 그 모든 것, 내가 그것을 위해 살지 않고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 내 몸과 마음을 드리겠다. 그것이 아깝지 않은 거예요. 참 감사하게도요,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과 실라가 다음날 무죄 석방되는 일어나서 이 간수에게도 책임을 묻게 될 만한 끔찍한 일이 일어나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간수와 간수의 모든 가정이 예수님 복음에 복종했다는 겁니다. 정확히는 나와 자신의 가족의 구주로 믿은 예수님께 자신들의 생명을 다 내어놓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간수가 세례를 받고 보여준 믿음의 증거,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행동을 보여주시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현재, 오늘로, 앞으로 어떤 선택들을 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이 세례받은 간수와 같이 살아가십니까? 특별히 오늘 세례받는 분들, 입교하는 우리 학생들, 부모님의 믿음으로 유아 세례를 받고 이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이제 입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는다는 것은 내 생명의 주인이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시는 겁니다.
인생 사는 동안 앞으로 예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나의 주가 될 수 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시고 나의 인생의 전부가 되심을 이 세례를 받는 것으로 고백하고 예수님 위해 살아가는 것으로 결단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세례받고 입교하는 분들이 그간 교회에서 보여온 생활의 모습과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여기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곧 세례를 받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명하신 성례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세례를 받고 나서 또 지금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선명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이 굳게 되셔서 예수님만 바라고 이제 여기 계신 분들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인생 살아갈 때 누구를 따라갈 것인가, 누구에게 내 마음을 드릴 것인가 고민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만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례로 인침받는 이 귀한 예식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평생에 예수님의 것이, 내가 예수님 것이 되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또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모든 사람들이 증인이 되어 주셔서 이들과 함께 오직 주님을 향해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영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성령의 은혜로 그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고 오직 이제 죄와 사망의 권세에 눌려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해 살게 하시오니 생명과 영생으로 그들을 덧입히시고 오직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입교와 세례를 받는 이 귀한 영혼들과 또 온 성도들도 이 믿음으로 함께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곧바로 이어서 세례식을